이번 영상은 정답이 별 의미 없는 간단한 퀴즈로 시작하겠습니다.
You kiss?
자, 지금 보시는 이 애니메이션을 만드는데 필요한 장비와 소프트웨어는 무엇이었을까요? 1번 마야와 데스크탑, 2번 블렌더와 데스크탑, 3번 시네마 4D와 맥북 프로, 4번 프로크리에이트와 아이패드. 마음속으로 여러가지 답을 떠올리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정답만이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영상의 끝부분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별 의미 없을 정답보다는 왜 이런 질문을 영상 첫머리에 던지느냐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조금 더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Nike의 상대는 닌텐도다. 18년 전인 2006년에 나온 책의 제목입니다. 부동의 세계 1위 스포츠용품 업계인 Nike는 성장률 둔화의 기미가 보이기 시작하자 즉각 경영혁신에 돌입했는데요. 이때 Nike는 경쟁 상대를 아디다스, 리복, 퓨마 등이 아니라 소니, 닌텐도, 애플 등을 새로운 경쟁 상대로 규정했습니다. 이유는 Nike의 주 타깃은 청소년들인데 이들이 닌텐도 게임에 정신이 팔려 게임에 몰두하게 되면 집 밖에서 운동화를 신을 시간이 줄어들게 된다는 것이었죠. 자, 그럼 2024년 3D tool들의 경쟁 상대는 무엇일까요? 마야, 맥스, 시네마 4D, 블렌더, 후디니, 지브러쉬, 서브스턴스 페인터, 언리얼, 유니티 등등등 경쟁 상대를 각자가 처한 입장에 비추어 새롭게 정의 내릴 필요가 있어 보이는 시점입니다. 최근 출시된 아이패드프로 7세대는 컴퓨터 그래픽 생산 시장에 있어서 높아진 모바일 디바이스의 위상을 상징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별히 기존 2D 시장뿐 아니라 3D 작업에서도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이 아닌 태블릿, 패드로 작업하는 것에 대한 작업 효율성에 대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파이프라인을 통한 작업이 아닌 개인 작업을 염두에 두었을 때에는 특정 경우에는 블렌더의 경쟁 상대를 마야나 맥스보다는 프로크리에이트나 노마드 스크립트로 바라보는 것이 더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이번 아이패드 7세대는 맥북보다 애플 실리콘 신형 칩을 먼저 탑재시켰고 가격 역시 맥북 프로와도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이패드 프로와 노마드 스크립트의 조합의 결과물은 데스크탑 컴퓨터에서 작업한 것과 비교해서 전혀 떨어지지 않을 뿐 아니라 작업 퍼포먼스의 쾌적함은 오히려 대부분의 데스크탑 컴퓨터를 뛰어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경향은 이미 영상 편집 프로그램 분야에서 체감이 되었었던 것인데요. 간단한 컷 편집의 경우 컴퓨터에서 프리미어 프로로 작업하는 것보다 모바일에서 캡컷으로 작업하는 것이 대부분의 경우 훨씬 더 작업 퍼포먼스가 좋죠. 동일한 작업을 데스크탑과 아이패드 두 군데에서 진행했을 경우에 아이패드에서 작업하는 것이 훨씬 더 압도적인 작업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경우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게다가 아이패드 프로 자체의 가격은 부담이 될지언정 그래픽 앱들의 가격은 높지 않습니다. 프로크리에이트의 가격은 부가세 포함해서 2만원인데 한 번 결제로 영구 사용이 가능하고 노마드 스크립트도 3만원 안되는 가격으로 영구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존 마야나 맥스, 지브러쉬 등의 가격과 비교할 때 투자 부담이 덜할 뿐 아니라 아이패드 생산성 앱들의 경우 기존 3D tool들에 비하면 배워서 사용하기가 굉장히 간편하기 때문에 작업의 복잡도 여부에 따라 워크플로우 자체가 실질적으로 창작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파이프라인 작업이 아닌 개인 작업에 한정된 이야기이지만 플랫폼들의 발달로 앞으로 컴퓨터 그래픽 산업의 전체적인 방향성에서 개인 작업의 비중이 커질 수밖에 없는 시장 구조이기 때문에 기존의 3D tool들 입문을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프로크리에이트와 Nomad Sculpt 등을 활용한 모바일 device base의 작업 work process는 매력적인 대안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다시 처음에 보여드렸던 애니메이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질문은 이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장비와 소프트웨어였죠. 이번 아이패드 프로 발표에 소개되었던 니콜라이 노클슨의 작품은 아이패드에서 프로크리에이트 드림을 활용해서 만든 작업입니다. 블렌더나 마야, 맥스, 시네마 4D로 만들었다고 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어 보이는 이 작품을 아이패드와 프로크리에이트로 만들었다면 이제 남는 질문은 하나입니다. 어느 쪽이 더 효율적인가? 어떤 tool을 활용하는 것이 더 빠를까? 어떤 tool을 배우는 것이 내가 추구하는 작업 스타일과 맞을까? 그리고 이 모든 질문들이 향하는 궁극적인 지점은 어떤 tool에서 어떻게 작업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비용이나 시간 그리고 에너지의 측면에서 더 경제적일까입니다. 각자가 개인이 처한 상황에서 내린 답을 바탕으로 장비와 tool들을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3D tool을 둘러싼 전반적인 환경이
변해가네. 너무 쉽게 변해가네. 너무 빨리 변해가네.